반갑습니다. Friday Knight입니다. 어제 메일을 확인하는데 유튜브에서 메일이 하나 왔더라고요. 어떤 분께서 제 채널을 구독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게 작년 오월이었고 그때 구독자가 열아홉 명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어, 지금 활동을 안 하고 있는데 왜 구독자가 생겼지? 하고 확인했는데 어, 그동안 오십이 명으로 늘어나 있었네요. <laughs> 어, 이렇게 제가 잊고 있었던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, 그리고 지금까지 구독 취소하지 않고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랜절 올리겠습니다. 오십 명 구독자 기념 영상은 아니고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셨는데 이대로 가만히 있는 건 무책임한 게 아닌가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 체스는 비주류 게임이다 보니 책이나 자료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체스 책을 읽으려면 원서로 봐야 하는데 어, 아무래도 접근성이 떨어지죠. 체스 내용도 이해하기 힘든데 그걸 영어로 읽어야 한다니 누가 세 줄 요약해서 좀 떠먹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체스책 한두 페이지 정도 읽다가 정신 차려보면 자고 있지 않던가요? 이거 나만 그런가? 어, 하여튼 그래서 유튜브에 책 리뷰한 영상이 없나 찾아봤는데 역시 영어였고 너무 길더라고요. 그럴 거면 내가 읽지 그냥. 어, 그러다가 마침 퇴사를 하게 됐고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놀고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어차피 체스 공부할 거 그냥 내가 만들어야겠다. 나도 복습할 겸 포인트만 요약해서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면 되겠다 해서 만든 게 Friday Knight입니다. 원래 목표는 핵심만 넣어서 삼 분 영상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영상 만드는 게 생각보다 꽤 힘들더라고요. 원서 읽으면서 요약해야 하고 녹음해야 되고 영상 찍어서 편집도 해야 되고 자막도 달아야 되고 삼, 사 분짜리 영상 하나 만드는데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실력이 더 좋았다면 좀 더 빨랐겠지만 이러다 보니 은근슬쩍 안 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정말 유튜버로 투잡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. 이거 말하다 보니 뭔가 넋두리 같이 된 것 같네요. 오십 명이 넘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면서 한편으로는 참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영상을 하나씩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지금은 제 본업도 있고 투잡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서 어, 예전처럼 일주일에 영상 하나씩은 좀 무리일 것 같고 한 달에 영상 두 개씩은 꼭 올리겠습니다. 몰아서 올릴지 아니면 이 주일에 하나씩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꼭 최소한 영상 두 개씩은 만들어서 올려볼게요. 다시 한번 제 채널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기다리신 만큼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뿅.